오늘의 특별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김수현이 그의 화려한 모습으로 팬들을 열광시킨 케이씨오엔 엘에이 이천이십사의 무대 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얽힌 목걸이의 미스터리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 이벤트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구 년 만에 김수현이 케이씨오엔 엘에이 이천이십사에 화려하게 복고하며 다시 한번 행사 진행자로 나섰습니다. 그의 복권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도 중요한 순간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넘치는 카리스마로 케이씨오엔 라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흥분되었습니다. Meet and greet 동안 김수현은 깔끔한 흰색 조끼를 입고 등장하여 그의 세련된 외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매력에 빠져들었지만 진짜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그가 착용한 신비로운 목걸이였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김지원과 커플 목걸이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전 팬미팅에서도 비슷한 목걸이를 착용했었죠. 이번에는 두 개의 목걸이를 착용해 팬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김수현이 숨겨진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걸까요? 김수현의 케이씨오엔 엘에이 이천이십사 참여는 팬들을 열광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습니다. 신비로운 목걸이와 그의 고급스러운 스타일은 그를 주목받게 했습니다. 목걸이의 비밀과 김지원과의 연결고리가 드디어 밝혀질지 주목해주세요. 최신 소식을 받기 위해 저희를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